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요. 핸드폰은 화이트가 진리인 거죠. 블랙? 블루? 화이트가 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디터 네세스입니다. 제가 갤럭시 S10 플러스를 사전 예약하고 함께 구입한 것이 있는데 바로 갤럭시 S10 정품 케이스 LED 뷰 커버입니다. 사실 이번 갤럭시 S10 시리즈의 메인 컬러는 바로 화이트잖아요. 와, 이거 지금 프리즘 화이트인데 진짜 겁나 예뻐요. 이야. 그런데 LED 뷰 커버에도 바로 화이트 컬러가 있더라고요. 짜자잔. 와, 겁나 예쁘지 않나요? 와, 화이트 화이트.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요. 핸드폰은 화이트가 진리인 거죠. 블랙? 블루? 화이트가 진리입니다. 이 남자의 마음을 오랜만에 설레게 한 컬러라고 할까요? 화이트. 사실 제가 갤럭시 노트 9 구매하고도 요거 LED 뷰커버 구입했었거든요. 블루예요. 요거랑 비교해보니까 뭐 거의 그게 그거더라고요. 그런데 컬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컬러가 화이트로 바뀌니까 이 케이스가 확 살아납니다. 그러면 오늘은 갤럭시 S10 플러스의 LED 뷰커버 한번 실제로 장착해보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외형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체부터 한번 확인해 봅니다. 컬러는 화이트인데 약간 가죽 재질 느낌이 좀 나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약간 프리즘 컬러 같은 그 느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볼륨, 그리고 빅스비 버튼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삼성 로고와 함께 카메라 부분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 부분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 이렇게 열면은 왼쪽에 카드 수납 부분이 위치하고 있어요. 카드는 제가 넣어보니까 딱 한 장 들어가요. 두 장부터는 여기 좀 늘어나요. 그래서 두 장 이상 넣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딱 한 장, 한 장 딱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스마트폰을 넣는 부분은 이렇게 투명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와 투명 컬러 잘 어울리도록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핸드폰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밀어놓고 밑에 이렇게 넣어주면 장착 끝. 오, 케이스를 착용하니까 이렇게 떠요. 새 케이스 사용 축하. 오, 지금 케이스를 얘가 인식을 하나 봐요. 자, 핸드폰 한번 닫아봅니다. 요쪽에 여기에 이제 LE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와, 이게 화이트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이야. 뷰커버 케이스인데 보시면은 잘 닫혀 있습니다. 뚜껑이. 근데 뭐 자석이 적용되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되면 커버가 열립니다. 계속 고정되어 있진 않다라는 거. 그리고 사이드 버튼도 제가 지금 눌러보고 있는데 사이드 버튼도 잘 눌러지는 편이에요. 괜찮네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보시면 하단 부분 요 정도 좀 확 파여 있어가지고 이쪽에 좀 보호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버를 장착하면 앱을 하나 설치하라고 뜨는데 그게 바로 LED 아이콘 편집 요 앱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진짜 재밌는 기능인데 이 LED 뷰 커버의 아이콘 있죠. 아이콘을 연락처와 앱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를 눌러서 사람을 한번 등록해 봤습니다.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이렇게 전화가 오면 아까 지정한 아이콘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 뭐 연인 사이라면 이렇게 하트 뭐 그렇게 해놓을 수 있고, 친구 사이라면 뭐 친구, 가족 사이라면 가족, 뭐 그렇게 아이콘을 지정해 놓고 화면을 열지 않더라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지금 여기 전화를 안 받았더니 지금 부재중 전화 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뭐 문자 8건 왔다고 지금 표시가 되는 거, 네, 시계 이렇게 표시가 되고, 다양하게 이렇게 LED를 통하여서 정보를 표시를 해줘요. 그리고 커버를 열지 않고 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 이렇게 뜨죠. 자, 이렇게 전화가 왔죠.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슬라이드를 하면 수신 거절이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드를 하면 통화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커버를 열지 않고도 전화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LED 아이콘이 진짜 많잖아요. 근데 여기 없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카톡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카톡 아이콘 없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사용자 지정 여기 눌러서 아이콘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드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냥 슬라이딩 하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카톡 아이콘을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카톡. 완전 카톡이죠. 누가 봐도 이거는 카톡이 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알림 눌러서 카카오톡 앱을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카톡이 오면 요 아이콘이 뜨게 되는 거죠. 확인해 보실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카톡이 온 것을 바로 LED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더 예쁘게 아이콘 만들 수 있겠죠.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S10s 플러스 LED 뷰 커버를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와, 진짜 이 컬러 때문인지 예쁜 거 정말 최고 인정! 그런데 사용해보니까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비싸다는 거. 삼성닷컴에 들어가서 정가를 확인해보면 6만원이에요. 와, 6만원. 그래서 저는 오픈마켓에서 구매했는데 한 42,000원? 43,000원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43,000원 해도 비싸긴 비싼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게 화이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때가 좀 잘 타는 재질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핸드폰을 험하게 사용하는데 아마 금방 더러워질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 않고, 그리고 LED 요거 굉장히 예쁘고 전체적인 마감도 상당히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여러분 역시 핸드폰은 화이트가 진리인 것 같습니다. 화이트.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디터 네세스였습니다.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